할 말이 있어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어디로 가세요? 안 돼, 안 돼요. 여름이야.
그래서
충격받아서 못 찍겠어요. 팀장님 저 반차 좀. 소감이 어떠세요? 한 개만 꼽아주셔야 돼요. 가장 크게 드는 감정.
난 너무 서운해.
어,
네, 너무 서운해요. 아플 정도로 서운해.
어리둥절? 저는 아직 사실 그 단계예요.
음.
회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에피소드?
뭔가 하나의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그냥 지내오면서 뭔가 그 생각이 이렇게 계속 build up 된 것 같아요.
되게 의외구나. 이 과정에서 내가 이걸 배우는구나라는 게 있을까?
제가 퇴사를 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소식이 여기저기로 퍼졌을 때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내가 예상했던 사람들의 반응과 굉장히 달라요.
음.
어떤 사람은 어머 웬일이야 나가요 빨리 왜 왜 우리 뭐 뭐라도 해요 막 이럴 줄 알았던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가
음. 어,
네, 그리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분들이 와서 밥이나 먹자 이래가지고 날짜를 잡아서 밥도 막 같이 먹고 시간을 보내는 그런 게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물론 후자는 너무 감사하고 기억에 오래 남을 거예요.
어,
근데 전자는 조금 안 좋게 기억에 오래 남을 거예요. 하는 건 누가 나간다고 하면 진심이 아니더라도 손을 꼭 붙잡고 진심인 것처럼 아유 뭐 그동안 고생 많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꼭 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저도 저를 되돌아보게 돼요.
음,
누가 나간다 했을 때, 우리 팀원이 나간다 했을 때, 혹은 같이 일한다는 누군가가 나간다고 했을 때 아이고 가세요 고생하셨는데 뭐 이런 말이라도 할 걸, 아는 척이라도 할 걸, 이런 혹시 내가 못한 사람이 있지 않은가?
음, 음,
내가 놓친 사람이 있지 않을까? 이런 거를 조금 저를 스스로 되돌아보게 돼서 이 퇴사를 하게 되면서 이, 이 회사 내에서의 인간관계라든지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조금 한번 재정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너무 이것도 좀 제가 예상하지 못한 뜻밖의 이득이죠.
음,
어, 이런 거를 좀 내가 경험을 해보는구나 라고.
음. 이게 되게 정말 생각보다 더 오랫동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걸 느꼈어요.
음,
그래서 막연하게 내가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가보고 싶고, 뭐, 아, 이런 분야를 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, 그게 생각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어야 하고, 정말 내가 이직을 했을 때, 뭐 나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든지, 아니면은 뭐 더 가까운 데 회사가 있었으면 좋겠다든지, 이런 뭔가 사소한 거라도 우선순위가 조금이라도 있지 않으면은 되게 애매해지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좀 그랬어요.
음,
저는 그게 없어가지고, 이 회사도 나쁘진 않은데 꼭 가고 싶지 않고 이 회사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잘 모르겠고 약간 이런 것들이 되게 한 반년 넘게 좀 그 안에서 되게 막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럼 지금 이제 이직하기로 한 회사를 결정한 이유가 뭐예요? 난 이한테도 궁금해. 씨도 그 다른 다른 분야에 있다가 이 피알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된 이유가 뭔지도 궁금해요.
저는 되게 뭔가 기획자에 대한, 기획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, 약간 뭐 서비스 기획이든 아니면 뭐 광고 기획이든 뭐 이것도 다 피알도 어떻게 보면 다 기획이잖아요.
오.
그래서 처음에 제가 전에 있던 데가 브랜딩 회사였어요.
어.
어,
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뭐 부티크 피알 회사처럼 되게 조그만한 브랜딩 회사였는데 다 뭔가 순수 미술을 전공하거나 디자인을 전공한, 그리고 그게 되게 자기네들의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브랜딩 회사였는데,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구현해내는 뭐, 뭐 제안서를 만들거나 뭐 이미지 작업을 한다거나 하면 다 너무 막 뭐 예뻐요.
음.
다 예쁘고 좋은데 던져놓으면 되게 밑도 끝도 없이 들리는 거예요. 전략이 없는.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좋은 거야.
음.
이렇게 해야 돼. 왜냐면 이게 좋으니까. 약간 이런 느낌?
어,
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, 그러니까 뭐 이거가 재밌긴 했지만 약간 여기서 내가 계속 있으면 나도 결, 아무 뭐 생각이라는 게 없이 그냥 좋아 보이는 것들만 계속 뭔가 만들게 되지 않을까?
음.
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, 전에 피알 회사에서 인턴을 하기도 했고, 전공도 뭐 멀지 않, 미디어 전공했으니까 뭐 자연스럽게 약간 피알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 원래 피알에 들어올 때도 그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물론 여기도 이제 되게 오래된 회사긴 하지만 뭐 이렇게 막 삼성 같은 그런 대기업은 아니잖아요.
음.
근데 저는 좀 약간 그렇게 좀 작지만 좀 유연한 그런 조직에 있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스타트업이나 이런 쪽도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 근데 또 스타트업의 근무 그런 여건이 막 그렇게 늘 좋지는 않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근데 여기는 뭔가 그런 두 개의 절충안 같은 느낌이었고 또 되게 성장을 빨리 하고 있는 기업기도 하고
음.
음.
또 테크나 이런 플랫폼 쪽으로도 어쨌든 계속 그쪽으로 발전을 하려고 하는 그런 방향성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음, 그리고 이제 처음에 면접을 보러 갔을 때 그런 팀 분위기들이 좀 괜찮다고 느꼈어요. 그러니까
어, 에이전시에서 근무를 하면서 일을 하는 게 굉장히 재밌었어요. 모든 순간도 다 재밌었고 즐거웠는데, 어, 그냥 늘 한 구석에는 더 늦기 전에 한번 in-house 경험도 한번 해보고, 어, 그들은 어떻게 일하는지를 경험을 해보는 게 나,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지, 지인한테 연락을 받았어요. 지인이 여기에 자리가 있다는데 네가 한번 넣어볼래? 라고 해서 어떤 회사고 뭘 하는 회사인지 그제서야 어떤 제품이 있는지를 찾아보게 된 거지, 그 전에 내가 꼭 난 여길 가야 되고 뭐 해야 돼 이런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
근데 찾아보다 보니 어쨌든 지금 뭐 굉장히 성장 발전을 빠르게 하는 회사고 회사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액티브하고 막 되게 적극적이고 막 aggressive하고 이런 이런 스타일이라고 해서 그런 게 약간 저랑은 조금 오히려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, 업계이기 때문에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준비하면서는 솔직히 꼭 가고 싶었죠.
아니, 저 대리님 어디로 가세요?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서.
아.
<laughs> 대리님 너무 잘 어울려요.
다 그러더라고요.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아니, 왜냐면 계속.